안녕하세요. 참이슈입니다. 유럽에 이어 아시아 국가들도 본격적으로 빗장을 풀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한국과 일본의 최근 상황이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할 관광객들은 그동안 한국 방문을 손꼽아 기다렸다며 화색을 보이고 있는 반면 일본은 한산하다 못해 찬밥 신세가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막혔던 해외여행 길이 열리면서 한국으로 향하는 외국인들의 발걸음이 최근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서울에서 청와대와 경복궁 일대 인사동을 잇는 관광벨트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필수 방문 코스 중 하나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드라마에 등장하던 청와대가 개방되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시내 면세점들은 동남아 단체 관광객들로 북적이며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최근 신세계 면세점엔 고위공무원으로 구성된 태국 단체 관광객이 방문했는데 이들은 젠틀몬스터 설화수 등 한국 상품 매장에서 써보고 발라보며 쇼핑을 즐겼습니다. 롯데면세점도 태국 단체 관광객들의 쇼핑 행렬이 이어졌는데 앞서 신라 면세점 제주점에도 싱가포르 및 말레이시아에서 온 여행객과 현지 여행사 대표단이 방문했었습니다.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의 관광 행렬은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 비자 없이 체류할 수 있는 무사증 제도가 재개된 데다 싱가포르 국적 스쿠트 항공이 정기 노선을 운항하면서 여행객들의 발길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국내 여행 업계에서도 앞으로 항공 노선 제약이 풀리면 2019년 수준인 5만 명까지 관광객이 빠르게 회복되는 건 시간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앞서 일본에서는 한국에 입국하려는 일본인들이 비자 신청을 위해 대사관 앞에서 밤새 줄을 설 정도였는데요. 이달 초 주일 한국 대사관이 한국에 입국하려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재외 공관에서 사증 신청서 접수를 시작했는데 한국 관광 비자를 신청하려는 일본인들로 붐빈 것입니다. 일본인들은 한국 공관에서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 사흘 동안 밤샘 줄서기를 불사하고 한국 관광을 위해 대사관 앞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들뿐 아니라 한국 방문을 손꼽아 기다린 이는 또 있습니다. 바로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로 팬데믹으로 영화 탑건 매버릭 개봉을 2년이나 미룬 그는 영화 개봉만큼이나 한국 방문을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실제로 이번 방한도 톰 크루즈가 직접 영화 관계자들에게 적극 요청해 성사됐는데 한국을 방문하겠다는 톰 크루즈의 의지가 그 어느 때보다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한국에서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톰 크루즈는 방한은 4년 만인데 한국 관객과 다시 연결된 기분이라며 한국 방문을 손꼽았는데 기다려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그는 약속하는데 내년 여름에도 이듬해 여름에도 서울에 올 것이라며 어제 극장에서 함께 영화를 봤는데 그 자체로 아름답고 가슴 벅찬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톰 크루즈는 대표적인 친한파 할리우드 스타로 한국에 대한 애정이 남다릅니다. 이번을 포함해 톰 크루즈는 한국을 10번이나 방문했는데 그래서 최다 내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팬들에게는 친절한 톰 아저씨로 불리며 오랫동안 레드카펫에 머무는 팬서비스로 인해 레드카펫 장인이라는 별칭도 붙었습니다. 그리고 톰 크루즈는 이번에도 한국 맞춤 팬 서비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번에 레드카펫에서 한국 팬들을 만난 톰 크루즈는 한국 특유의 손가락 하트는 물론 볼하트, MZ세대의 V포즈인 갸루피스까지 거침없이 선보이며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한국 방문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보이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요. 이렇듯 톰 크루즈뿐 아니라 한국을 다시 찾게 된 대다수의 외국인 관광객들도 한국이 그리웠다며 남다른 애정을 한껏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서울 종로구 경복궁과 청와대 일대는 이미 외국인 특수를 누리는 모습입니다. 이달 1일부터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최장 90일간 단기 방문 비자와 전자비자 발급이 재개된 데다 청와대가 새로운 관광 명소로 입소문을 타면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겁니다. 또 서울 주요 관광 명소를 관람할 수 있는 서울 투어버스도 재개되는 등 경복궁 청와대가 관광 필수 코스로 부상하면서 인사동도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외국인을 상대로 한 음식점에서는 다시 외국어로 된 메뉴판을 내걸었으며 최근 홍대 거리에서 진행된 버스킹 공연에서도 한국인 사이로 외국인 관광객이 상당수 눈에 띄고 있다는데요. 법무부에 따르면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관광 비자를 받고 한국을 찾은 외국인은 5만 4,700여 명으로 작년보다 그 규모가 152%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한국을 찾는 관광객 수도 매달 증가하고 있는 상황으로 앞으로 더 많은 관광객들이 앞다퉈 한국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국과 비슷한 시점에 빗장을 푼 일본에서는 전혀 다른 싸늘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하늘길을 굳게 걸어 잠궜던 일본이 최근 단체 여행객을 다시 받기로 결정했지만 일본 공항 분위기는 한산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두고 블룸버그는 국경 재개 일주일이 지났지만 방문객이 거의 없는 일본이라고 표현하며 현재의 일본 상황을 대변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이달 10일 일본은 공식적으로 국경을 재개하고 하루 입국자 수를 기존보다 2배 늘린 2만 명으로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블룸버그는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 중 하나였지만 지금은 관광객이 거의 오지 않고 있다며 지난 10일 도쿄 하네다 국제공항에서는 깃발을 든 가이드도 열정적인 여행객도 눈에 띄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9년만 해도 일본은 해외 방문객 최고 기록을 세우며 상승가도를 달리고 있었지만 지금의 상황은 전혀 딴판입니다.
작년 일본에 입국한 외국인이 현지에서 쓴 돈은 1200억 엔으로 2019년에 40분의 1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이렇듯 일본은 하루아침에 외국인 관광객들로부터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한국 관광시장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는 가운데 한국 방문을 기다렸던 이들이 한국에서 뜻 깊고 소중한 경험을 만들어 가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이슈를 연결하는 참이슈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